유진오닐, 밤으로의 긴 여로, 가족이라는 지옥, 사랑조차 독이 된다. 타이론 가문은 겉으로는 평범하고 행복한 가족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웃음 뒤에는 감출 수 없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제임스는 오로지 돈을 쫓으며 가족을 외면했습니다. 부와 집착에 가려진 그의 사랑은 결국 가족을 병들게 했습니다. 어머니 메리는 외로움과 상처를 견디지 못하고 마약에 의지했습니다. 희망 대신 환각 속에서 젊은 시절을 붙잡으려 했습니다. 장남 제이미는 술에 빠져 자신을 망치고 동생까지 타락시키려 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증오를 키워갔습니다. 차남 에드먼드는 폐결핵에 걸려 죽음의 공포와 싸웠습니다. 병든 몸보다 더 아픈 것은 가족이 주는 절망이었습니다. 서로를 걱정하는 듯 보였지만 진심은 원망과 분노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은 그들에게 더 이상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대화는 상처를 후벼 파는 독이 되었고 집은 서로를 가두는 감옥이 되어버렸습니다. 타이론 가문은 사랑을 말했지만 실상은 서로를 무너뜨리는 전쟁터였습니다. 믿음은 산산조각 나고 남은 것은 고통뿐이었습니다. 누구도 손을 내밀지 않았고 누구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집에서 사랑은 가장 치명적인 독이 되었고 가족은 서로를 파멸시킨 가장 잔인한 지옥이었습니다.